기아 EV9은 전기차의 날렵함과 SUV의 강인함을 독창적으로 조화시켰으며 강인한 profile로 공간 활용성을 증대시킨 차량입니다. 전면부는 강인하고 선명한 tiger nose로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front mask를 구현하였으며 디지털 패턴 라이팅 그릴과 small cube projection LED 헤드램프, 그리고 별자리에서 영감을 받은 star map LED 주간 주행 등을 적용하여 미래지향적 느낌을 구현하였습니다. 측면부는 차체 비율과 곧게선 자세로 대형 SUV의 웅장한 느낌을 살렸으며 유광 블랙으로 처리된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벨트라인 몰딩, 메탈 페인트 사이드 garnish, 그리고 dark 컬러의 GT-Line 전용 21인치 휠은 심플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적용한 tail lamp를 적용하여 전면부와의 통일감을 이루며 boat tail cabin을 연상시키는 wide한 shoulder line으로 자신감 있고 안정적인 자세를 강조하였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GT-Line 전용 gunmetal skid plate가 적용되어 대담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자아내며 bridge 타입의 roof rack으로 outdoor life 감성을 강조하였습니다. EV9의 실내는 탁 트인 라운지처럼 연출되었습니다. 2열에는 flat floor를 적용했으며 3열은 착좌 높이가 개선되고 headroom이 증대되어 편안하고 탁 트인 실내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지속가능한 자원을 사용하여 승객에게 자연과 연결되는 평온한 느낌을 선사하고 GT 라인만의 모던하면서도 편안한 시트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면 steering wheel 중앙에 있는 엠블럼이 약 1초간 점등되어 차량 승하차 및 주행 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시동 버튼이 통합된 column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를 적용하여 직관적이고 간결한 조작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디지털 클러스터 및 인포테인먼트 등 두 개의 12.3인치 디스플레이와 그 사이에 위치한 5인치 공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매끄럽게 이어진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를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단 garnish에 적용된 hidden 타입 터치 버튼은 터치 시 haptic 반응으로 고급스러운 조작감을 선사하고 운전 중 직관적인 조작이 필요한 미디어 전원 및 음량, 공조 기능은 센터 fascia에 물리 버튼으로 적용해 고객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우천 또는 야간 주행 시 선명한 후방 시계를 확보해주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디지털 센터 미러가 적용되어 편안하고 안전한 이동 경험을 선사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설정 메뉴에 차량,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에서 밝기와 색상을 설정할 수 있으며 운전석과 동승석의 크래쉬 패드, 도어 상하단, 콘솔 상하단에 설치되어 있어 실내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또한 1열, 2열, 3열에 총 6개의 좌우 독립 램프를 제공하여 개별 또는 전체적으로 실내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